퇴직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퇴직, 많은 사람이 꿈꾸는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했던 자유와 행복보다 오히려 우울감과 무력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적 불안, 인간관계 단절, 할 일 없는 무료함. 여러분도 혹시 이런 감정을 느끼고 계신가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퇴직 후 우울감을 극복하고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퇴직 후 우울감을 느끼는 주요 원인. 많은 분들이 퇴직 후 우울함을 느끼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경제적인 문제, 인간관계 단절, 그리고 무력감 때문입니다. 일. 경제적 여유 부족. 퇴직 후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수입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사라지고 국민연금이나 퇴직금만으로 생활해야 한다는 압박이 크죠. 경제적 불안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이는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인간관계의 단절. 직장에서 매일 만나던 동료들과의 관계가 퇴직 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직장이라는 연결고리가 사라지면 인간관계가 급격히 단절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새롭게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어려운 분들에게는 큰 고민이 될 수 있습니다. 삼. 할 일이 없어 무력감을 느끼는 경우. 퇴직 전에는 바쁘게 살아왔지만 막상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할 일이 없다는 느낌이 들죠. 시간이 많아진 것은 좋은 일이지만 막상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몰라서 무기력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취미가 없는 분들은 이 공허함이 더욱 클 수 있습니다. 이. 퇴직 후 우울감을 극복하는 대처 방안. 그렇다면 퇴직 후에도 행복하고 충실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지금부터 퇴직 후 우울감을 극복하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일. 경제적 여유 부족에 대한 해결책. 경제적 부담이 크다면 최저임금이라도 계속 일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꼭 풀타임이 아니더라도 파트타임 일자리나 프리랜서 활동을 고려해 보세요. 퇴직금을 활용해 창업을 고려하는 분들도 많지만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는 창업은 위험할 수 있어요. 요즘은 초기 비용이 적게 드는 온라인 창업이나 일 인 비즈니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인간관계 단절을 해결하는 방법.
퇴직 후에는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동호회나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죠. 등산, 독서, 사진 같은 취미 모임을 찾아보세요. 또는 봉사활동을 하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무력감을 극복하는 방법. 퇴직 후에도 배우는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악기를 배우거나 새로운 언어를 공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요즘은 유튜브 강의나 온라인 수업을 통해 쉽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죠. 또한 운동을 꾸준히 하면 정신적으로도 안정이 됩니다. 등산, 수영, 필라테스 같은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삼. 퇴직 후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방법. 퇴직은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죠. 일. 새로운 목표 설정하기. 퇴직 후에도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년 안에 책 오십 권 읽기, 블로그 운영하기 같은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 보세요. 이. 자신만의 속도로 즐기기.
속 숨을 마셔봐.
퇴직 후에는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로 삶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여행을 떠나 새로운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삼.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기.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아침에 일어나 산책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배움의 기회를 가지는 것만으로도 인생이 훨씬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퇴직 후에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삶을 준비하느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퇴직 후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파도 속 내 맘일까? 미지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